우리 임산부께서 게살 쌀국수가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밖에 좀 나갔다 와야 될 것 같습니다. 갔다 와서 전편 영상에서 말씀드린 닭장 개선 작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유리를 요게 저기 뭐 플레 우레탄? 좀 뭐 요런 거 있죠? 플라스틱 재질 같은 거. 요게 좀 괜찮을 것 같아서 뭐 자외선 차단도 잘 된다고 하고 요걸로 좀 해볼까 했는데 이게 그냥 평평한 게 없네요. 다 지붕용만 있어가지고 자재상가를 와봤는데 창문은 그냥 유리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 창틀은 제가 나무로 만들어 볼 거거든요. 유리만 구매해 가지고 아무튼 일단 집으로 가서 닭장 먼저 좀 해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군형을 좀 막고요. 그리고 나서 다음 과정으로 넘어가죠. 아유, 땅이 왜 이렇게 꺼지냐 이게. 요래 막으면 되겠죠? 여기는 요렇게 막아놨거든요. 요렇게 좀 막아놓고 이렇게 해주면 애들이 나오지 않을까요? 오늘 그 저 친구 집 닭 두 마리가 죽었더라고요. 하나가 결국엔 사고를 쳤답니다.
원래 이 뒤까지 다 하고 싶었는데 나무가 부족하네요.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했는데 일단 덤을 불러서 좀 보겠습니다. 어때? 빨리 벙 해봐. 다이버 다이. 밖에 그냥 에라 모르겠다 하고 풀어버리려고 그랬는데 오늘 하나가 사고 치는 거 딱 들어가지고 그거는 안 될 것 같고. 니 빠이 다이야? 보다이야? 여기를 덤이 들어갈 수 있게 해줘야겠는데 요건 치울 수 있거든요.
네네네.
요건 치울 수 있는데 나무가 좀 걸리긴 하네. 저거를 잘라버려야겠다. 여기를.
언제야? 계란만.
일단 잘랐거든요. 해방의 날이다.
엄마 해봐.
나왔다. 나온다.
ปิดแล้ว
웃긴다. 오오, 갔다 갔어. 그래, 산책 좀 즐겨. 어, 그래 그래.
แล้วก็นี่ไปได้อ่ะข้างถึง
빠이다이 대화 마오 빠이 버다이잖아. 지금 다들 여기 있어요. 여기서 멀리 안 나오네. 얘네들도 여기가 집이라는 거를 지금 아는 거잖아요. 이 밖으로 안 나오려고 하는 거 보니까. 떠떠떠 떠떠.
지금 뭐야?
웃긴다.
ไปไปไป
잽한다.
뭐 잽지. <laughs>
저도 웃기네.
ไป
응? 저도 저러고 있어. 밥 주는 사람은 알아? 요래 놓으면은 지들이 놀다가 들어가고 하겠지 뭐. 예, 오늘 하루 요렇게 좀 더 보죠. 요렇게 해놓고 문제가 없으면 그냥 계속 요렇게 두는 걸로. 그래, 빠이마 빠이마 해라.
응. 얘 엄마.
응.
요거는 뭘로 하나 걸어놔야겠다. 그래, 조금 자유를 즐겨봐, 꼬꼬들아. 막 나온다. 응? 횟대도 갔다가 여기도 나왔다가. 오, 예. 잘하네. 그래, 그래. 이제 알 좀 나라. 어? 알 좀 나, 이제. 계란을 지금 안 사고 있어, 너희들 때문에. 그래, 좀 넓어졌죠? 집이? 2배 넓어졌네, 2배. 그리고 여기 내려가서 흙놀이도 좀 하고. 그래, 그래. 그래, 배추 뜯어먹고. 처음에 계획은 창문이 저기 설치가 되는 거였는데, 덤이 여기에 설치가 되기를 바래서 대략 제가 방을 요쯤에 할 거거든요. 가벽을 요쯤에 할 거니까 요거 얘를 기준으로 정 가운데쯤에다가 237, 118.5, 여기가 중간이네. 얘를 기준으로 100을 하면 요게 지금 2m거든요. 이쯤인데? 와, 야, 이거 너무 크다. 1.5m만 할까? 1.5m에 1m. 너무 크다, 2m.
요게 1m 50이거든요. 요렇게 이 정도 창틀을 지금 여기에다가 설치를 해야 돼서 벽돌을 이제 계산해서 쌓아야 됩니다. 이렇게거든요. 20mm 여유주라 그랬죠? 이 정도 와야 되는데 이렇게 쌓아야 되네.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여기서 얘도 여유를 좀 주라 그랬나? 요렇게 이게 지금 딱 150이니까 유리가 150짜리가 오면 이게 지금 딱 맞는 거잖아요. 요거는 딱 맞춰서 하고, 세로는 1m인데 이 나무 깊이만큼 더 해야 되니까 이 두께를 추가해서 하면 되는 거죠. 여기를 먼저 쌓아야겠네. 여기를 쭉 일자로 수평을 먼저 맞추고 여기를 기준으로 잡고 132. 요거는 임시예요. 나중에 뺄 겁니다. 이러면 다시 여기가 중앙이고 2cm 여유. 그러면 벽돌이 여기 이렇게 딱 붙어서 쌓이면 되거든요. 두 장. 그래서 여기 이제 요 두께까지 계산해서 2cm네. 104cm까지 쌓고 여기에 이제 각 파이프로 인방보? 네, 그거를 설치를 할 겁니다. 그래서 여기다가 그냥 붙여가지고 용접 받고 이쪽은 끝까지 안 가고 아니면 그냥 한 줄로 쭉 해가지고 용접 잡고 여길 채우든가, 네, 그렇게 할 겁니다. 일단은 이렇게 놓고 내일 여기부터 쌓죠. 오늘도 해가 거의 다 져서 오늘은 하루 쉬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렇게 하면은 여기가 두 줄인데 이게 잘라내야 되나 저건. 아무튼 요게 지금 정 가운데 지점이고요. 네, 절반을 왔을 때 요 틈이 2cm 정도 여유가 있는 상태거든요. 그래서 여기에 딱 맞춰서 쌓으면 이제 이쪽으로 여유 공간이 생기게 지금 그렇게 해 놓은 겁니다. 만약에 이게 지금 잘못됐거나 하면 영상이 오후 2시에 이제 업로드가 되지 않습니까? 그때쯤이면 제가 아마도 이쪽을 다 쌓았을 거란 말이죠. 네, 몇 장 안 되니까. 그때 이제 만약에 뭐가 문제가 있다 하면, 요 틀을 옆으로 좀 옮기든가 뭐 요쪽에서 이제 수정을 하면 되니까 빠른 피드백 부탁드리겠습니다. 또 선생님들이랑 같이 만들어가는 거 아니겠습니까? 뭐 물론 몸은 제가 쓰지만 아무튼 뭐 드디어 창문이라는 것도 이제 설치가 되겠네요. 여기 이제 쌓고 창틀도 만들어야 되고 여기도 마저 쌓고 저기는 처음에 말씀드린 것과 변함없이 벽돌로 그냥 다 채울 겁니다. 그리고 나서 요쪽이 다 끝나면 그 다음에 여기를 하려고요. 그래야지 이제 왔다 갔다 할 때 그나마 조금 덜 불편할 것 같아서. 야, 마오야, 진짜 네가 우리 집 저기 동물 중에 1순위긴 합니다만 사고치지 마라 진짜. 어? 덤이 저기 꼬꼬들한테 민감하다. 아, 그냥 해맑아가지고 그냥 이놈 자식 그냥. 아이고, 야, 이거 똥이 그냥. <laughs> 어때? 문제 없어? 꼬꼬들 잘 놀고 있어?
นี่จีนี่มาเดี๋ยวก็มานี่มา
다 그냥 나와 있네. 왔다 갔다.
지금 뚱뚱
요게 높나 너무? 아닌데 얘네들한테 높지 않을 텐데.
뚱뚱 แล้ว เอามาน้อยๆนี่ มานี่คือกัน นี่พัดบกินนะ กินน้อย
아무튼 애들은 잘 있으니까 조금 지켜보죠.
ๆ 앉아. 그지? 손. 손. 손.
혓바닥이 쟤는.
손. 이리 와.
아무튼 오늘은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내일 또 만나요. 오늘 똠똠 바이바이.